충성! 감사합니다. 어, 해병 현역 시절로 돌아가서 우리 세 마디 구호만 외치고 제가 함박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선창을 되게 여러분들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예, 우리가 많이 외쳤던 해병대 구호입니다. 제가 팔십일 년도 강화도, 그러니까 김포 군하리 항공대 부대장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때는 어, 헬리콥터를 제가 이 서울 비행장에서 직접 가지고 들어가서 거기 부대장으로 근무를 할 때, 어, 매월 일 회 내지 이 회 공중정찰 항공 업무를 띄고, 어, 임진강 하구에서부터 강화도, 석모도, 보름도, 말도 이렇게 항공 정찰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북 애들은 저 해안보를 남쪽으로 진지를 해놓고 그 포를 가지고 나와서 닦기 시작합니다. 바짝바짝바짝 하게. 사실 저는 등허리가 오싹오싹했죠. 그래서 삼백 피트, 오백 피트 아주 얕은 고도로다가 비행을 하면서 저 말도까지 변한 게 없나, 아, 뭐 적군들이 와서 활동한 게 없나 이렇게 순찰을 합니다. 그래서 저 말도까지 들어갔다가 지금 얘기하는 함박도는 에, 말도에서 북쪽으로, 북동쪽으로 약간 치우쳐져 있는데, 아, 그때 거리는 지금 생각이 잘 안 납니다만은, 예, 예, 구 킬로미터? 예, 그 정도 될 겁니다. 좀 이렇게, 에, 멀리 보면 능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거기를 높이 떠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저는 한 백 피트 해서 헬리콥터로 살살살살 기어서 그쪽을 들어갑니다. 정찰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예, 말도하고 보름도에 계신 그 어부들이 똑딱선 배를 타고 그 섬에 오셔서 그 조개도 잡고 아마 그 뭐, 어, 뭐, 뭐 하단 뭐, 저, 게도 잡고 아마 그러시는 것 같아요. 뭐 고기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종류들을 잡으시다가, 어, 해병이라고 쓴 그런, 어, 헬리콥터가 접근을 하니까 아주 반가워서 손도를 흔드시고 했던, 예, 그런 섬입니다. 정말로 아까운 섬이고, 사실 저도, 어, 저 북쪽으로 돼 있는 쪽은 못 갔습니다. 겁이 나서. 그 그놈들 날리면 큰일 나니까. 그렇게 함박도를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 이유가, 걔네들이 지금 거기에, 어, 저 인공기를 꽂고 해안포 진지 같은 거를 구축, 그 해안포 진지입니다. 그 해안포에서, 어, 인천공항, 인천, 우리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저 평택 자유전진기지, 그건 걔네들이 몇 방만 갈리면 그냥 날아갑니다. 그런 것을 그 엄청난 진치를 이북 애들이 거기다가 진치를 구축하게 만들어 놓은 이 정부가 너무너무 한심스럽고, 더군다나 지금 정경두 장관 그 앞에 송영무 장군이 해군 출신입니다. 어째서 그렇게 무관하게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아쉽고요. 어, 함박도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린 제가 몸소 어, 어, 목숨을 안 아끼고 공중정찰을 했던 그런 섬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함박도는 우리나라에서 다시 에, <clears throat> 차지를 해서 대한민국의 해병대가 오 개 도서를 함박도부터 굳건히 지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같이 다짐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